네, 이렇게 고삐 풀린 물가를 가장 체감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입니다. 우리에게 익숙한 치킨과 짜장면 등 밀가루와 식용유가 들어가는 외식 품목 가격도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.
지난달 외식 물가지수 상승폭은 IMF 이후 가장 컸는데요. 파는 사람도 먹는 사람도 힘겨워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이어서 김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구에 있는 한 치킨집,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인기 있는 외식 품목 중 하나인 치킨이 바삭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좀 나아지나 했지만 재료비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. 닭고기부터 밀가루, 튀김류에 하다못해 종이 포장재까지 안 오른 게 없기 때문입니다.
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으로 인해서 곡류나 원자재나 뭐 전반적으로 모든 게 다 올라서 뭐 힘든 상황입니다. 최대한 늦추고 있지만 곧 저희도 인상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올 것 같습니다.
중식 음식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싸진 식용유는 여전히 구매에도 수량 제한이 있고 양파 한망 가격은 3배나 올랐습니다. 돼지고기 값도 급등하면서 일부 메뉴는 값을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
오른 만큼 저희들은 또 더 힘이 들죠. 매출이 떨어지니까. 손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음식 드시는 분들이 뭐 대짜식을 중짜로 바꾸고 뭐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매출이 오히려 더 떨어지는.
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12월보다 치킨 가격은 6.6%, 짜장면은 6.3% 올랐습니다. 외식물가 조사 대상 39개 품목 모두 올랐는데 1년 전과 비교를 하면 외식물가 지수는 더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. 지난달 외식물가 지수는 1년 전보다 7.4% 올랐는데 상승폭이 1998년 3월 이후 24년여 만에 가장 큽니다. 그렇다고 집밥이 부담이 덜한 것도 아닙니다. 가공식품, 돼지고기, 달걀은 물론 가뭄 영향으로 작황이 좋지 않은 채소, 과일 등 식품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.
나가서 먹는 횟수보다는 집에서 이렇게 배달하는 횟수가 오히려 더 많이 는 것 같은데 그것도 배달비도 요즘에 많이 올라서 둘 다 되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친구랑 좀 대량으로 사서 나눠서 쓰거나 요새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.
1인 가구에서 이제 제일 크게 하는 게 뭐 월세라든지 식비랑 이거 두 개가 제일 큰데 요즘은 확실히 월세보다 식비가 훨씬 더 많이 나가니까 다른 데서 줄여보고 그러고 있습니다.
정부가 소비자 가격을 낮추기 위해 돼지고기 등 일부 수입산 식품에 대한 관세를 줄이거나 없애는 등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지만 천장이 뚫린 듯 치솟는 물가를 잡을 수 있을지 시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.